네, 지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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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아.
Hello. 점프. 아, 안 되나.
<laughs> 나를 지나가십시오. 나를 지나가십시오. 계속 직진, 계속 직진, 계속 직진, 지나가, 지나가. 계속 직진, 계속 직진. 일렬로. 신호등 누르고.
오른쪽이에요?
어? 어. 어, 어. 들어가야지, 저리, 길로, 길로, 들어가. 차 온다, 차 온다, 조심해. 그렇게 서면 안 되고. 좋지 않습니까, 이게? 좋죠, 코스가, 여기가. 바다를 끼고 다니니까. 끝, 끝, 끝. 뭐다?
올라갔어.
올라, 올라, 올라. 안 쉬고 왔어. 그렇지, 왼쪽으로 붙어, 여기. 서, 스탑, 스탑. 여기 다 세웠다가 해야 돼.
왼쪽으로.
그렇지, 여기 붙어라, 이제 붙어. 다 붙어.
아, 기어 좀 올려주세요, 이거.
<laughs>
안 돼. 아빠 얼음먹기 했어요?
자, 앞쪽, 앞쪽으로 와, 앞쪽으로 와. 사람이 지나가게. 다 이쪽으로. 좀 붙어, 붙어, 앞쪽으로 붙어. 앞쪽. 저 앞에 가서 붙어.
기어가. 기어 얼음먹기 했.
어, 잘했어, 잘했어. 자, 여기, 자, 저 여기 스탑 할 거다, 정훈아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얘들아, 이 철교를 지나가면 어디로 가냐면은, 이제 마오리 땅으로 간다.
사막. 와.
마오리 땅. 잠깐만.
와우. 저 이거 기어 좀 올려주세요.
어때?
기어가 안 올라와요.
가면서 올려, 가면서. 지금 갑자기 해버리면은 갑자기 두두둑 한단 말이야. 가면서 해야 돼, 가면서. 혁진이도 여기 처음 와보지. 어. 여기서 다이빙 합니다, 형님. 철교에서.
뭐하노?
자, 사람 오니까 한 줄로 조심해가지고 쭉 가보자, 얘들아. 출발.
해보면 알아.
비켜주면 고맙다고 꼭 인사해야 돼. 비켜주면 고맙다고 인사하고, 고!
왼쪽으로 실수 모아보면 이거 내가 이렇게 잘
<laughs> 가자, 가자. Thank you, sir. Thank you. Have a nice day. 지영아, 기아를 조금 높여봐. 높여봐. 왼손은 건드리는 거 아니고 오른쪽을 높이라니까. 어, 그래? 근데 발을 너무 많이 움직이는데. 이상하네. 일단 가봐봐. 쭉 속도 냈어. 고. 가자! 내리막이다! 브레이크 잡지 말고, 고! 고! 타! 가자. 지영아, 내가 선두가 천천히 가랄게. 고! 자! 선두 천천히! 선두 잡으려고. 오르막이. 그래? 자, 기아 낮추면서 간다. 고! 누가 안 쉬고 가는지 보자. 기아를 낮춰. 준서 기아 낮춰야 된다. 힘들다, 지금. 야, 차 온다. 준영아, 그쪽으로 가면 안 돼. 자, 주영아. 앞에 따라잡아. 같이 가야 안 힘들어. 같이 가야지. 항상 그룹으로 가야 돼. 그룹으로. 준영아, 좀 기다려줘. 주영이랑 같이 가게. 그룹으로, 그룹으로. 왼쪽을 건드리면 안 돼. 오른쪽을 높여. 오른쪽을 높여.
최대요. 오른쪽은 아예 안 건드려요.
내가 다시 봐줄게. 준서야. 헤이, 안 힘들지? 오케이. 자, 앞에 자, 자전거 온다, 자전거. 그치?
가라, 가라. 항상 그룹으로 가. 너무 떨어. 혼자서 가지 말고 그룹으로. 그룹으로 가야 편해, 그룹으로. 그래, 일렬로 해가지고 쭉 가면 좋아. 하이! 지나가면 됩니다. 지나가면 됩니다. 지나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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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go, go.
안녕하세요.
어? 와. 헤이.